뭐 그런, 네.
그러면은 더 오래 사실 수도 있어요. 거울 보면서 주름이 짜글짜글하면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반면에 주름을 이렇게 해서 실리프팅하고 해서 피워주면은 아유, 한참 더 살아도 새겠네, 살아도 되겠네.
안녕하십니까. 리스펙트 마케팅 이상재 대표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남 일, 이 원장의학 박사 김은구입니다.
네, 원장님, 어버이날 선물로 어떤 걸, 네, 오월,
어버이날이 언제죠? 어버이날이 언제죠?
오월 팔일입니다.
오월 십팔일인가요?
오월 팔일입니다.
아, 오일팔이 아니야.
네.
한 오일팔을 들어갖고 헷갈렸어요.
아, 저도 갑자기 질문하셔가지고 네.
음.
원장님, 어버이날 선물 뭐 받고, 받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예. 저는 아직 어버이날 선물 받을 만큼 나이가 늙지 않았거든요.
아, 그러시죠? 네. <laughs> 네네. 아, 죄송합니다. 네.
죄송합니다.
웃어가지고, 네네.
어버이날 어머, 어머니께 드리고 싶은 거 그렇게 질문해 주세요.
네. 드리고 싶으신 게 혹시 있으신지.
네. 실리프팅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,
저희 병원에 실리프팅하러 주로는 이제 딸들이 오는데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번 어버이날에는 부모님도 좀 같이 해서 젊게 해드리세요.
네.
어머니 모시고 오면은 언니처럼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. 아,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 일 년에 손가락에 꼽을 만큼 열 명 정도?
아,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. 네.
진짜 어머니를 모시고 오세요.
원장님께 말씀하시고 나서
근데 아들들은 안 모시고 와요. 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.
저희 어머니한테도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. 네.
아들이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듯이 신체 발부 수지 부모 풀었으면 주름을 만들지 않는 게 효도다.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효도는 내 자신을 그렇게 하는 것보다 부모님을 그렇게 해드리면은 그게 최고지. 관광 보내고 맛있는 거 사주는 거는 기본이고 젊게 해드리면 얼마나 좋겠어요.
하긴 저희 어머니 아버님도 나이가 드셨지만 젊었을 때가 있으실 거고, 그쵸?
예. 네. 음. 그렇죠.
그러니까 좀 어머니 같은 경우 더 이뻐지시거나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 더 잘생기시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.
음.
저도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, 오늘.
실제로 어머니 모시고 오면 언니처럼 해드릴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엄마한테 언니 그러면서 딱 보더니 자기도 깜짝 놀라지.
음,
언니 갑시다 그래서 <laughs> 엄마한테 그러고 가면은 그러면은 더 오래 사실 수도 있어요.
뭐 그런, 네.
거울 보면서 주름이 짜글짜글하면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반면에 주름을 이렇게 해서 실리프팅하고 해서 피워주면은 아유, 한참 더 살아도 새겠네, 살아도 되겠네 이런 생각이 안 들겠어요? 그러면 엔돌핀 팍팍 돌면서 젊, 젊게 살 수가 있는 거죠, 인생을.
음, 그쵸. 음, 맞습니다.
뭐 물론 실제로 다 백 살 이상 살지 않더라도 일단 건강한 마인드가 좋으니까.
언제 그러면은 제일 시술하시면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은 몇 살까지 했어요?
한 팔십 정도?
아, 여성분이요?
예, 여성. 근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거 다 거상 수술하고 하셨죠. 그런 분들도 수술하고 거상을 해도 길게 가야 오 년, 오 년 후에는 또 수술하기 힘들잖아요. 이건 너무 힘들어.
그렇죠. 어.
싫으면 간단히 될 수 있으니까. 수술비보다 더 받아야 돼, 사실은.
근데 사실 저희 고모도 여기 오셔서 옛날에 유튜브 때 얘기 드렸는데 간단하게 어떻게 해주셨는데 너무 이뻐지셨더라고요.
음. 음. 그렇죠.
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더 하셨을 때 만족도가 정말 크신 것 같아요.
나이 드신 분들이 하면은 주름이 많으니까 그거를 거의 쉽게 말해서 시험을 하는데 빵점이야. 오십 점만 맞아도 잔치하잖아요.
네. <laughs> 아, 비교가 돼.
<laughs> 근데 젊은 사람들은 벌써 기본적으로 칠십 점은 되는 거야. 거기다 해봤자 팔십 점, 구십 점 되는데 얘네들은 별로 안 좋아하지.
그렇죠. 음.
이분들은 그 백 점 맞기를 원하는데 백, 거기서부터 구십 점에서 백 점 맞으려면 난이도가 엄청 세잖아요.
그렇죠.
공부도 엄청 빡시게 해야 되고, 그래봤자 십 점 올라가. 빵점 맞던 놈이 팔십 점 올라가는데 <laughs> 느끼는 게 틀리지.
네, 그렇죠.
너무 꿈이 큰 사람들한테는 권장드리기가 좀 그렇죠. <laughs>
알겠습니다. 또 원장님 오늘 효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본 것 같습니다.
네.
구독자분들도 어버이날 되시면은 아버님, 어머님 모시고 저희 강남일님 오시면은 언니, 오빠 소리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효도 공부가 없습니다.
효도 중에는 그게 최고입니다.
오늘 여기까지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리스펙트 마케팅 이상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